그냥 여기 와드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일직선으로 가. 여기다. 잡았어요?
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
아, 이거 씨 경호까지 들려고 하니까 어깨가 무겁긴 하네. 그럼 집중할게 그냥. 이번 판 살짝 말 없어도 이해해줘. 한 판 2호 가야 되잖아. 아마 이 판이 막판일 거예요. 이 판 막판하고 7시에 뭐 하는 거 갔다 왔다가. 네.
가만히 있어봐. 생각 좀 해볼래.
아, 근데 이렇게 나 재미없게 하면 또 재미없어서 뭐라.
보긴 뭘?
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근데 또 재미없게 한다고 하고 못하면은 그때는 진짜 뒤가 없는데. 좀만 재밌게 할게 그러면. 내가 사라져볼게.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몰라.
제발 재미없게 해주면 안 되냐고요?
그냥 총이나 쏘자고.
같은 팀이냐? 미안하다. 스미마셍. 제가 근데 방송 중이긴 하거든요. 그냥 인베 가지 말까요? 가지 말죠. 아, 새끼. 아이디가 죽기장인데 인베를 가? 가자, 패자, 패자. 하지 말자, 하지 말자.
버닝피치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이 보전진이리안 일 보후퇴 다이아 가야돼 스토리 만들어야지.
이길 것 같긴 한데 블리츠가 막 끌고 시작하는 거 아니면은. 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전 2보 전진이 아닌데요. 난 2보 전진하려고 지금 4보나 후퇴했는데 일단 너무 뒤로 왔다 지금. 요새 leash 안 하잖아. 너 아이디 뭐냐? 같이 가자. 한 판 이겨줄게 일단. 편하게 타. 전판에 손 풀고 왔어.
동알 받아라.
좆됐다. 블리츠가 알아봐가지고 지금 부담감 살짝 max 상태. 바로 스플래시 데미지로 상대 공격해주면서 한 대 더 쳐주면서. 어차피 무조건 푸시거든요. 이걸 최대한.
뭐라고?
아 씨발!
듣고 싶지 않고.
안돼 안돼 안돼. 아, 다 먹어야 돼. 아, 확 밀었네. 끌어보던지. 아, 이거 원래 천천히 밀어야 되는데. 아, 건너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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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와도 돼. 건너와도 돼. 건너와도 돼. 건너와 그냥 건너와. 아니 상대 미니언 뭐해. 이거 새끼 좀 쳐.
예, 몰라.
와, 이거 전 잘한다 잘한다. 진짜 족같이 일 못하는 거 봐라. 상대 미니언들 뭐냐 이거. 와, 진짜 존나 억울하다. 끌어주냐?
가만히 좀 있어봐. 총 좀 쏘게.
와, 상대 미니언. 아니 이거 진짜 이렇게 하면 게임 어떻게 하라는 거야. 미니언 연합 뭐하냐? 일 안하냐? 아 씨발. 상대 에코?
모두 계획된 거야.
아 잠깐만.
전에.
아 형, 대포폼이 아닌. 아 쫄지 마! 쫄지 마 그냥. 상대 top 뭐야? 우리 top? 아, 씨 못 피했다.
잠깐!
아, CS 2개 놓쳤네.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clears throat> 뭐야? 우리 턴. 우리 턴 아니야? 에코가 있나? 오, 카직스가 핑을 찍으면서 천천히 해라.
싹 날려버렸네.
약간 이런 핑이었지?
생각 따윈 필요 없어.
싸우면 뒤진다. 싸우면 에코 와가지고 너희 다 죽을 거야 라는 약간 그런 위험 핑 같은 거였을까요? 그냥 레오나는 생각 없이 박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씨발. 이걸 순간 백 무빙해서 날 맞춘다고? 블리츠 제법이야.
진정해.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
어, 좋은데? <clears throat> 사인 잡았고. 들어가! 아, 근데 풀 안 썼어도 한 타임 더 버티고 썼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편하게 놀아볼까?
제 평타 두 개 그게 안.
막 이래.
야, 비비지 마, 비비지 마, 비비야, 비켜, 비켜, 이 새끼들이 어디서. 아니, 내 거야, 내 거. 뭐냐 너? 아, 이건 선 넘는다 이건. 아, 그래, 오케이, 인정. 아야, 조심해! 어, 뭐야, 뭐 갈고리 삥났다. 갈고리 삥났으면 살 것 같기도 하고. 어, 텔 타줬는데?
이유? 그런 게 왜 필요해?
<laughs> 카밀 갈고리 뭐야? 심장 뚫기 해버리는데 그냥 바로? 좋다. 잘가. 와, 너무 아깝다. 핑크 빨리 박았으면은.
당했습니다.
아닌가? 그 순간 시야 때문에 어쩔 수 없었으려나? 와, 트타텔 미쳤는데요?
왜? 기분 나빠?
아니 그니깐요. 아니 이거 타곤산 터트리려고 하면 원래 정글러들은 가볍게 옆으로 쓱 비켜줘야 된단 말이야, 매너껏. 아니 뭐야, 아니 이 새끼들 왜 계속 박으려고 그래?
웃어봐. 총 가지고 장난하는 거야.
아, 당겨서 해야 되나? 그래, 카직스 반대인데 하지 말자. <clears throat> DPI 뭐 기억이 안 나는데? 1600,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1800? 1600이었던 것 같은데? 1600에 60쓸걸요? 800이었어요, 저? 근데 이거 아마 막판일 것 같아요. 아닌가? 800인가? 기억이 안 나네.
뭐 할 차례였더라?
박아봐, 박아봐. 3대3 뜨게 박아봐.
깽판 칠 차례였지.
박아봐, 박아봐, 박아봐. 아야, 너무 너무 대놓고 해, 너무 대놓고. 아니 이거를 이렇게 거리를 못 재준다고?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아니 너무 아쉬운데요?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와, 아니 블리치 형 못 봤나 보네, 에코를. 탱크 뒤져라! 와, 탱크 안 죽는 거 봐. 이 약 물고 안 죽네. <clears throat>
그래, 나 미쳤어. 의사도 그러더라고.
뭐야? 집공? 이게 타워가 하나 안 터지네. 알아서 터지겠군 했는데. 어! <laughs> 계약해. 신발밖에 없으니까. 아니 좀 맞출 수 있을 때 써봐요, 레오나 형.
미쳤다고? 내가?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대.
씨발 안 무빙돼 순간. 아 이거 내가 씨발 순간 삥 났다. 아니 순간 뭐야, 갑자기 안 무빙 됐지? 잡을 수 있지? 보여줘, 노플이야. 못 잡겠다. 도망가라. <laughs> 이거는 인정. 실수했다. 이건 손이 미끄러졌어.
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
어쩔 건데?
다른 총이 같은 비밀이야?
아니 이거, 아 이게 이래서 챔피언 조준을 존나 습관화하면 안 되긴 함. 아 이게 항상 그 옛날에도 이거 문제였는데 게임을 안 하잖아요 많이? 그러면은 챔피언 조준 순간 해가지고 그냥 안 무빙 돼버림. 방금도 약간 똑같은 그런 실수?
가만히 있어봐. 생각 좀 해. 보긴 뭘 해.
많이 엇가이더. 지금?
썰지.
죽을까 이거? 안 죽지 않을까?
아, 이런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
얘를 잡고, 아 얘밖에 못 죽이겠다. 아 둘 다 죽이고 싶었는데. <clears throat> 오늘이요? 일단 10시, 아 일단 7시에 일정이 있어서 갔다가 오면은 10시 이후에 오던가 말던가 할 텐데 아마 이러면 안 올걸?
써보실까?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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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게임 지원 무한이야. 아니 가야돼. 나 7시에는 가야돼. <laughs> 게임 지원 무한이래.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게이머긴 하다 확실히. 근데 국룰이긴 해. 게임 지원 무한. 이길 때까지. 이 판도 질 수도 있어. 방심하지 마. 근데 솔랭 특 이게 진짜 CC가 많으면 많을수록 이기기가 너무 쉬움 솔랭은.
이유는 없어.
근데 요 근래 몇 판 동안은 진짜 끌기만 한번 해봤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아니려나? 하지마 그런 거. 그러면 야, 네 신발 좋아 보인다? 아 보였으려나? 아 보였겠다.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하, 궁 써도 못 잡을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잡았다. 아, 씨발, 거울로 뺀다고? 휴! 일단 상대한테 긴장감 살짝 조성해놓고.
받아라.
긴장감 살짝 조성해놨어. 죽였어, 죽였어. 거기로 뺀다고? 변수인데? 개고수. 아, 이거 근데 궁 없어가지고 지고 그런 거 아니야?
뭐라고?
템이 공템으로서는 형 비슷해. 상대가 살짝 살짝 나보다 좀 비싼 템을 들고 있어. 근데 우리만 6렙이네? 상대도 6렙이네? 나 cleanse 없어요. 맞으면 나 바로 그냥 무죽. 뒤틀린 숲으로 날아갈게. 뒤틀린 숲 타면 요새 못 알아들어 애들. 너무 틀이야. 요새는 아레나로 날아갔다 해야지. 아, 씨발 질 것 같은데? 대가리에 그냥 빛 꽂히면 그냥 그대로 사망인데? 근데 징크스 원래 이런 거 쫄면 안 되잖아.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끌어봐. 뭐야 얘? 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죽었다. 어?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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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제발 레오나한테 기모띠. <laughs> 어어어 온다 온다 온다. 트타 온다. 앞에서 홀딩한 척해 홀딩한 척해. 잘가. <clears throat> 어? 트타 스티커포가 살짝 이상한데?
잠깐!
적을 처치했습니다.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트타 2평평평만 해서 죽었었는데 궁 아깝다. 아, 근데 여긴 역시 마스터다. 아, 이거 진짜 빨리 올라가야 된다 씨. 진지하게 할게. 이번 판도 살짝 너무 웃음기 있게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싹 날려버리는데 따윈 필요 없어.
게임이 재밌는 걸 어떡해? 아! 울면서 할 순 없잖아. 아, 근데 애쉬 하나 없으니까 게임이, 아! 이거 원래 갔으면 안 됐는데. 여기 또 에코 오겠네. 와, 나 진짜 또 뒤지러 갔네. 아, 이거 자꾸 말분들이 말 거니까.
진정해.
아, 자꾸 채팅창에서 말 거니까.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
아, 이거 밀어도 아리 궁 있나요? <clears throat> 그니까 아까 원래 부시를 궁금해하면 안 돼. 원딜러들이 궁금한 걸 어떡해?
슬슬 동안 기회를 주지.
답답해하면 안 돼. 답답한 걸 어떡해? <clears throat> 카메한테 사이드 휘둘리지만 않으면 이기겠다. 쟤 뭐야?
얌전하게 놀아보자.
암수 타는데?
막 이래.
아, 가져야겠다 이거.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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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쫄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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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지마. 와, 씨발 끄는 줄 알았어.
미쳐 날뛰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두드려 패, 두드려 패.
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런 게 왜 필요해?
뭐 투타 형 안 할 거야? 그럼 내가 할게. 야야야야야! 매너 있는 녀석이네. 인정. 말자가 알게 모르게 뒤지고 있구나. 카메라 파이크 루시안 밀리오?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아, 근데 프로게이머들은 루시안 밀리오를 하지 않을까? <clears throat> 근데 어중 약간 그 정도가 아니면은 그런 갖다 박는 챔피언이 훨씬 좋다고 생각하는 편이긴 해요.
나름 신경 좀 써주는데 그게 잘 안 되네.
죽을 때까지. 쿵 쿵 쿵 쿵 쿵 쿵 쿵 쿵.
당했습니다.
아니 그냥 그 카메라 궁 쓰지. 잠깐만.
학살 중입니다.
상관없네. 끝났네. 아 제발 미안해. 하지 말아줘.
아, 소리였지?
아니 이거 투타 형 근데 왜 나 버리고 가냐? 와, 나 존나 속상하네. 아니 이거 같이 이거 미드 가줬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얘 no궁인데. 둘이 잡을 수 있지 않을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 뭐 루난이에요. 아, 1대1 안 지겠지? 1대1 안 진다. 끌어봐. <laughs>
나 미쳤어. 의사도 그러더라고.
백핑 찍으니까 너무 무섭잖아요. 와, 야, 끌 거야. 아니, 그냥 안 끄는 게 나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그래.
미쳤다고?
내가 너무, 아니, 나도 너의 무빙이 너무 무섭다.
다 만나보셨네.
방금 카이사만큼이나 나도 무서웠어. 아니, 상대 정글러가 죽은 지 꽤 됐나? 아니, 상대 정글 쪽에 백핑 찍혀가지고. 아니, 저렇게 되면, 아, 씨발! 아니, 저렇게 되면은 무조건 원딜이 먼저 죽는다니까?
때가 된 것 같은데?
그냥 여기 와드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일직선으로 가. 여기다. 잡았어요? 땅!
처치했습니다.
기머링. 아, 드디어 한 발 했네.
가만히 있어봐.
방금 간절함이 닿았다.
보긴 뭐?
최대한 크게 소리 질렀어. 아, 미드 치고 싶다. 미드 치고 싶다. 안 되려나? 미드 치고 싶다. 한 대 쳤다. 소원 풀었어. 갔다 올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 할 거야? 근데 bottom 라인 버리고 있어서 한 번 더 해야겠다.
쏘자고.
<clears throat> 바로 이어서 가자. 이어서 가자. 이어서 가야 돼.
근데 막 이렇게, 아니 여기 뭐 애들이 뭐 너보다 막 잘한다 하는데 막 채팅창한테 뭐라고 하는 게
내 배 정말 많이
바로 W 맞춰줬잖아. 아 근데 뭐 축구 경기를 봐도 그렇고, 오 좋은데 바로 이어서 가는 거? <clears throat> 그렇게 입을 털어야 재밌잖아요. 근데 나도 그 LCK 보면서 뭐라고 해? 아 좀 아쉬운데 하면서. 아쉬울 수 있는 거잖아. 어디 가는데? 어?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아 씨발 언제 끌지 몰라가지고 <laughs> 아무렇게나 던졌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됐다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살려주실 분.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4명 있었네? 뭐야 근데 top이 진 거였구나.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적 triple kill.
Top이 2대1을 졌구나. 아니 나 top이 몇 명 더 있는 줄 알아. 아 잠깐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지?
마무리.
방금 한 거의 한 3,000원 잃었는데 우리? 우리 mid 죽고 top 죽고 top 타워 밀리고 mid 타워 밀리고 용까지 먹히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저도 이렇게 다이아로 바로 안 떨어지잖아. 뭐 다이아야.
뭐라고? 안 들려. 듣고 싶지도 않고.
어떻게 근데 졌어? 아 근데 말짜, 아, 나 옆에 든든한 아군이 붙어있는 줄 알았는데 이거 그냥 똥냄새 나는 애가 있었네. 아씨 이걸 앞점프해서 먹겠다고? 서운해.
바이는
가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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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돼.
몰라.
새끼가 돌았는데 제정신이 아닌데? 신을 적당히 내야지. 궁 써, 궁 써, 궁 써, 흰따야 궁 써, 궁 써, 궁 써. 끝까지 끝까지. 아니 앞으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아 참자. 추노할 만한 애가 없었네. 징크스 신난다 어떻게 말할 건데? 신난다 어떻게 말할 건데? 신난다 너무 신나는데 어떻게 말할 건데? 와 근데 이걸 한 번 더 참았다고? 이거 카이스 추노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추노?
잠깐.
근데 여기 진짜 벗어나야 된다. 방금 카밀 진짜 죽어준 거 진짜 말도 안 됐어.
완전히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카밀 뭐야? 어떻게 블리츠한테 박을 생각했어? 진짜 100점짜리 플레이였어. 대단해. 안 가져도 되지? <clears throat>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여긴 사람들이랑 달라.
날려버리는 생각 따윈 필요 없어.
빨리 올라가자. 여기 지옥이다. 이런 사거리 캐릭하잖아? 질 수가 있으니까 열심히 해보자. 질 수도 있어. 항상 방심해. 이게 약간 이런 생각이 들게 된 것도 문제야. <clears throat> 근데 방금 mid에서 이렇게 타워 치고 있는 거 진짜 말도 안 됐거든요?
진정해. 죽기밖에 더 하겠어?
근데 치고 싶은 걸 어떡해? 야야야야. 너가 뭘 할 수 있는, 오, 블리츠 뭐야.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어요. 어디에요? 와, 이거 타워 치려고? 넌 진짜 안 볼게. 그냥 죽었으니까 어차피. 씨발 피했어. 오른쪽으로 고개 살짝 돌린 거 봐라.
되었습니다.
아, 기분 나빠.
이유? 그런 게 왜 필요해?
근데 피가 좀 잘 차네? 안 죽었을지도? 끌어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혼자 남았구나. 아니 여기다 풀은 왜 쓰는 거야? 나 진짜 여기서 벗어나야 돼. 여기 풀 쓰는 거 봐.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아, 너무 하고 싶어. 계속 하고. 아, 이거 안 되게. 나 못 참겠는데? 어, 참아 참아.
것들이 도망치겠냐?
그러니까 진짜 죽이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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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면 안 돼. 못 참겠잖아, 못 참겠잖아, 못 참. 나도 못 참잖아, 너도 못 참잖아 이거. 그래, 그냥 가 앞으로 그냥. 아씨, 왜 이렇게 안 돼, 사거리가. <clears throat>
뭐 할 차례였더라?
내가 죽어도 어차피 트타가 다 죽여줄 거예요. 트타 진짜 존나 세. 한 번 더 죽여 그냥. 씨발 오지마 그냥. 잘가. 근데 이거는 서포터한테 절대 뭐라고 하면 안 되는 게 서포터 그냥 숙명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가. 그니까 이거는, 이건 안 온다? 이건 서포터 그냥 죽으러 와야 돼 이거는. 얘가 센바론이었나? <clears throat> 알았어 알았어, 갈게 갈게 갈게. 야, 이거는 진짜 아니잖아.
그래, 나 미쳤어.
와, 아니 이거 못 맞춘 거는
다들 그러더라고.
그럴 수 있지. 예? 아니 이거를 피할 거라고 예측하는 거 뭐 상대가 페이커야? 유이 그냥 마스터야.
미쳤다고?
와, 이거 살려주는 거 뭐냐?
내가?
<clears throat> 아, 근데 저거 아리 죽였어도 바로 그냥 먹을 수 있었을 텐데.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아, 근데 스마 싸움은 나긴 했겠다. 상대 리스펙? 너 챌린저 갈 자격이 있다. 니값 좀 하네. 상대 리스펙 너무 안 해도 돼. 갔다 온 사람이 알잖아.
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
저거 못 피해.
비밀이야?
저거까지 지우자. 풀. 오케이, 풀 뺐다. 아, 근데 이게 스마 싸움이 무조건 될 텐데 이러면.
5원이라도?
어, 근데 정면이다 에코. 이러면 스마 싸움 안 해도 되겠다. 아, 나냐? 좆됐네. <clears throat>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나 궁은 쓰고 죽었는데. 형 아플래시. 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플래시 위로 타면 살겠다. 네? 아니 그냥 위로 타면 살았는데 플래시 이러면 죽었잖아. <laughs> 아니 씨발 뭐야 이 새끼. <clears throat> 아니 스킬 하나 씹으면서 플 위로 탔으면 살았는데.
가만히 있어봐.
유튜브 너무 많이 봤어?
연습 좀 해. 보긴 뭘 해?
아, 나 그냥 멀리서 그냥 대포폼으로 할걸. 레오나 그냥 매드무비 지렸다. 카밀이 10kill이네.
아, 몰라.
재미없긴 해.
그냥 총이나 쏘자고.
이런 거 노재미야. 인피 왜 이렇게 비싸냐? 카밀이 튀어나오진 않겠지? 진짜 믿을 건 나밖에 없는 건가? 상대 블루 있나요?
내 벨트 정말 많지.
없네요.
난 이유는 없어.
갑자기 카밀 뭐 뒤태 온다던가? 오케이, 이거라도 먹자. 와, 새끼들 뭐냐? 졸라 빨라 진짜로. 이거 지금 5연패냐고요?
일부러 그런 거 아니라고.
아니 뭐 지질 않을 건데 뭐. 아, 좆됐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좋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기 쫓아갈걸.
적을
아, 저기 쫓아갈걸. 여기! 제발! 아, 아래 쫓아갈걸. 아, 근데 카밀이 어딘지 몰랐으니까 갔으면 안 됐어. 근데 잘하는 사람이었으면은 아래 쫓아가다 그냥 죽었을 것 같아. 근데 난 잘하는 사람이었으니까 아래 쫓아갔어야 했을 것 같기도 하고. 말자 개빠르다. 말자, 와, 바론들 뭐야? 바론 존나 세다. 근데 바론은 진짜 잘 바꾼 거 같아.
주먹밖에 몰라.
찐따 새끼가 어디서 와보던지. 뭐야 이 새끼. 찐따야! 와! 다시는 찐따를 무시하지 말라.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와, 찐따 존나 좀 세네? 찐따 아니네? 오이 오이. 어림도 없어. 짧아. 쇼트. 치감의 신.
잠깐.
개사기템. 최고의 효율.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개세네 근데. 와 뭐야? 누구였어 방금? 나 나름 빨리 찍었던 것 같은데? 이걸 못 먹었다고? <clears throat> 온 세상은 5원 헌터들밖에 없다.
싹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어우, 슬로우는 여기다 썼어? 와, 데미지 미쳤다. 데미지 너무 미쳤다. 너무 미쳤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님 감사합니다.
너무 맛이가 좋다. 너무 맛이가 좋다. 너무 맛이가 좋다. 너무 맛이가 너무 좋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아주 이쁘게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있는 거 봐.
소환사 한 명.
GG. 근데 0kill이네. 떡쿵 W는 방금 써있나? 아니다, 그냥 평타만 치는. 와, 수련의 메타 마지막 거 이겼으니까 오늘 다 이기고 간 기분이야.